괴테 서동 시집을 읽어드리겠습니다. 나는 왜 시간마다. 괴테. 나는 왜 시간마다 이렇게 불안한가? 인생은 짧고 하루는 길다. 그리고 마음은 끊임없이 그리워하고 있다. 그것이 하늘을 향한 것인지 알 수는 없다. 이리저리 갈피를 못 잡고 있다. 그리고 자기 자신으로부터 도망치고 싶어 한다. 마침내 연인의 품으로 날아가서 그런 줄도 모르고 천국에서 쉰다. 삶의 소용돌이에 휘말려도 마음은 언제나 한 곳에 있다. 무엇을 원하고 무엇을 잃더라도 마음은 필경 자신을 벗어날 수 없는 어리석은 자다.